Bo Yong, Bo Yong. 뭔가 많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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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리세요.
네네.
풋볼리스트예요?
네.
아,
여기가 아파요.
위?
네, 위, 아래 확인해 주세요.
네, 확인하세요.
다. 다.
저도 봐주고 있으니까. 많이 아프세요?
아니요.
어떨 때 아프세요? 식사할 때, 뜨거운 거, 찬 거 드실 때, 찬 거 먹을 때?
네네네. 찬 거 먹을 때. 충치 있어요?
충치 있어요.
아니?
일단 큰 건 한 개 보이고 옆에 이가 컨택 되는 데가 혹시 그거 열면 있을 수도 있고.
아. 원장님이 고려인이시고 친절하셔서 너무 좋은데 너무 아프게 좋은 분인 줄 알았는데 아닌 것 같아요. 이제 머리 자르고 이제 여기서 운동 좀 하려고 왔습니다. 우즈베키스탄에서 제일 좋은 헬스장이라고 하는데 얼마인지 모르겠어요. 한번 일단 가보겠습니다. 프랑스. Сколько? Один тренировка.
Одна тренировка 200-150 тысяч.
하루에 30만 솜이라고 하네요. 30만 솜이면 3만 원? 시설치고 그렇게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. 카드를 받고 여기가 탈의실이래요. 여기 찍으면 안 되겠다. 헬스장에 이렇게 엘리베이터도 있어요. 2층. 응. 아, 잘못 왔다. 3층. 런닝머신도 있고 여기는 이제 근력 운동하는 곳.
와, 다리 떨려. 이제 제가 하는 훈련법은 헬스장에서 할 수 있는 존 테리 런닝머신 훈련법이라고 유튜브에 나오더라고요. 근데 경기 체력이 안 올라와서 진짜 맨날 스트레스 받았는데 그 쉬는 날에 헬스장에서 딱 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엄청 힘들어 보이고. 그래서 지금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사람들도 많은데 이게 시끄러운 데서 하지 말라고 하는데 런닝머신이 좋아서 해도 될 것 같아요. 한번 해볼게요. 이게 경사 12도, 스피드 18도, 20초 전력 질주, 40초 휴식, 이렇게 15세트를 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10세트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쉬는 날이니까. 이게 워밍업이라 아직은 별로 안 힘든데 4kg 올리면 힘들 것 같아요.
진짜 이게 축구 선수들은 다 알겠지만 마지막에 힘들 때 그 쥐어짜내는 근력, 다리 근력 진짜 그게 제대로 느껴져요 여기서. 그래서 경기 체력 올리거나 이렇게 쉴 때 진짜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힘들다 진짜. 수고하셨습니다. 와, 여기 헬스장에 이런 수영장도 있어요. 여기 이 수영장이 올림픽 규격에 맞춘 수영장인데 수심이 2m래요. 그래서 우리는 수영 못해. <laughs> 가만히 있으면은 몸이 얼어서 이렇게 계속 움직이라고 하더라고요.
키위, 시금치, 사과, 당근.
내일 아침 기차로 코칸테 가야 돼서 지금 미리 기차표를 좀 끊으러 왔습니다. 이게 아침에 살려고 하면 없더라고, 기차표가. Здравствуйте.
Turistmi?
어?
Turistmi?
Не понял. Я блогер. 블로거. No problem. Завтра Коканд.
Завтра Коканд.
Да.
Утром и...
Утро. Утро есть?
Да, 8 утра.
Да, 8. 아, 지금 아침부터 너무 피곤해요. 이제 코칸트로 가보려고 합니다. 그래도 또 가서 한 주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